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쌍칼키우기 방치형 액션 알피지입니다. 어떤 느낌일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게임 영상이 들어왔습니다. 뭐 튜토리얼에 관련된 부분은 없고요. 왜 캐릭이 몹을 때리는 소리도 안 나고, 잠깐만 설정 들어가 봅시다. 자, 배경 켜졌고 효과음 켜졌는데 흔들림 강하게, 자 그래요, 뭐 이런 거 다 켜져 있는데 타격감은 단일도 없고요. 뭐 요런 느낌이라는 거. 시작하자마자 스킬에 관련된 부분은 기본으로 여섯 개는 잡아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쭉 진행하다가 챕터 보스에 관련된 부분도 자동으로 도전하는 것 같죠. 자, 하나씩 하나씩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영웅 클릭하시면요, 능력치, 자 기본적으로 공격, 체력, 치명, 치명타, 공격 강화까지 나와져 있고요. 치명타 확률에 관련된 부분을 max치까지 올리게 되면요, 슈퍼 치명타 확률이라든지 치명타 공격력 강화에 관련된 새로운 부분이 오픈이 되네요. 야, 근데 강화 한번 할 때 일 조가 들어간다라는 거 보이시죠? 엔드 컨텐츠에 가까울 때 나오는 것 같죠? 자, 레벨업 했고 스킬 봅시다. 파이어링, 트림플, 검기 넉백 쭉쭉쭉쭉, 그리고 사우라비로 승급, 칠흑의 검사로 승급, 파멸의 검사로 승급, 승급하게 되면 또 올릴 수 있는 부분, 또 유물 있고요. 코스튬 있습니다. 자, 구매 상점. 자, 상점 가면요, 사전예약 보상으로 받기. 어? 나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출시 지연 보상 삼천 개, 뭐 요런 느낌으로 주네요. 사전예약 보상, 코스튬 개꿀이죠. 자, 외형에 관련된 부분은요, 현재 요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영웅 누르고 밑으로 내려가셔서 무기 체크, 의상 체크. 자, 요렇게 시작하자마자 휘황찬란하게 변해버리네요. 자, 버프에 관련된 부분을 활성화시키려면요, 우선은 광고 보고 올릴 수 있는데 버프 무제한 구매하러 가기 이동. 자, 특별 패키지 있습니다. 만 오천 개 주는데 삼만 삼천 원. 뭐 무덤 입장권, 반란군 퇴치 입장권, 뭐 입장권에 관련된 부분과 삼만 삼천 원. 자, 일일 패키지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자, 주간 패키지 이렇게 나와져 있고 월간 패키지도 있네요. 일반 다이아 사는 거. 어, 이거 무료인데? 광고 보는 거였네요, 여러분들. 자, 우선 요렇게 주는 거고, 코스튬 접속 패스 사야 되고, 어, 야, 코스튬은 보통 게임상 다이아로 보통은 살 수 있게끔 많이 만들어 놓는데 현질로 살 수 있게 해놓네요. 코인 획득량, 죽은 자의 무덤 보상 증가. 야, 이거 그러니까 현질에서 코스튬에 관련된 부분을 사야 되는 건데, 우선 중요한 게 보유 효과예요. 이걸 다 사면은 다 산 만큼 보유 효과가 올라가기 때문에, 야, 이거 다이아로 하게끔 해놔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이거는. 자, 이거 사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선 요런 느낌이라는 거. 광고 제거 플러스 무제한, 광고뿐만 아니라 버프까지 주는데 구천구백 원. 이거 가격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요. 우선 보석도 천오백 개 주고. 우선 근데 게임이 재밌고 오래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또 광고 제거도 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찍먹은 해봐야겠죠. 자, 패스권에 관련된 부분 무료로 받는 부분 있고요. 사냥 패스, 데일리 패스, 스테이지 패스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자, 영웅에 관련된 부분 봤으니까 장비 쪽, 쌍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오른손 무기, 왼손 무기가 따로 있어요.
와, 미쳤네 이거. 그냥 무기하면 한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왼손 오른손이 따로따로 있다라는 거. 능력치가 오른손은 공격력과 공속이고요, 왼손은 치명타와 스킬 쿨 타임 있습니다. 대신 파츠는 세 종류이기 때문에 뭐 이건 나빠 보이지 않네요. 뭐 부츠 있고 헬멧 있고 뭐 갑옷 있고 뭐 장갑 있고 막 이런 거보다는 요런 점에 있어서는 뭐 왼쪽 오른쪽을 나눠놓은 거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자, 펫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펫을 이거 뭐야, 날개? 거의 신발 모양 아니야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펫이 세 종류고요. 요렇게 덱 구성할 수도 있고 부화장 여기다 알을 넣고선 부화한 다음에 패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뽑기 오른손 왼손 갑옷 유물 뽑기 있고요. 던전은요, 용의 둥지, 검은 수도원, 죽은 자 무덤, 수련, 반란군 대치 있네요. 자, 용의 둥지에서 페달을 보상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각각 조금씩 다른 용들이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신단이라고 해가지고요, 토템입니다. 이 토템을 얻게 되면은 강화를 하고요, 공격력이라든지 체력, 치명타 공격력이 올라가고요. 신단 스킬 북이 또 따로 있습니다. 또한 승급을 한 다음에 새롭게 개방되는 또 다른 컨텐츠가 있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영웅 능력치 좀 올려줍시다. 공격력 좀 쭉 올려주고요, 체력도 좀 올려주고. 자, 그리고 나서 공격력 같은 거 올려주면 다이아 오백 개. 개수에 관련된 부분은 나빠 보이지 않는데 오른손 무기를 바로 뽑으라고 하는데요. 오른손 무기 소환. 오! 오백 개에 오십오 개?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어? triple A 등급도 벌써 나온다고? 장비 확률 볼게요. 기본적으로 D등급, 디디등급, 디디디디 등급 쭉 있는데요. 요거는 우선 됐고, 등급이 진짜 triple S에 triple R 등급에 triple U 등급에 triple L 등급에 triple M 등급까지 나와져 있고요. 레벨에 관련된 부분은요, 와, 십오 렙까지 있습니다. 우선 마지막 단계까지는 승급해서 얻을 수는 있겠지만은 뽑기로 나오긴 하네요. 영 점 일오 퍼센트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장비 확률은요, 오른손이라든지 왼손이라든지 갑옷이라든지 모두 다 동일한 것 같고요. 유물 확률 봅시다. 자, 이거는 확률에 상관없이 그냥 골고루 나오네요. 이렇게 팔 점 삼사 퍼센트로 골고루 나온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 사우라비로 승급, 칠흑으로 승급, 승급을 할 때마다 여기 나오는 것 같고요. 분신술, 챕터 보스 봐. 가능할까요? 아, 바로 또 까마졌네요.
갑자기.
자, 왼손 무기도 뽑아봅시다. 어, 뭐야? S급. 좀 휘황찬란하게 나오네요. 자, 요런 느낌. 자, 갑옷도 뽑아볼게요. 한 번 더. 나오는 이펙트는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자, 유물도 한번 뽑아볼까? 천 개. 오, 한 번 더. 오, 요런 느낌. 어, 뭐야, 갑옷 뽑기 했잖아. 했는데 중첩이 안 되나봐. 아, 미리 뽑아놓은 건데. 자, 한 번 더.
자, 일괄 장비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른손 무기 일괄 합성, 왼손 무기 일괄 합성, 갑옷도 일괄 합성, 왼손 무기도 S등급으로 장착. 자, 그리고 각각의 무기마다요, 어빌리티라는 속성이 있는데요, 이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S에서 M등급 어빌리티가 출현한다고 하는데요. 일반 치명타 공격, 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자, 오른손도 어, 이건 없는데? S등급부터 넣을 수 있나 보다. 갑옷도 마찬가지겠죠. A등급 장착. 강화할 수도 있네요, 여러분들. 자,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레벨업 합시다. 기본적으로 여섯 개는 잡고 가기 때문에 강화, 강화, 강화 이렇게만 해줘도 될 것 같네요. 용의 둥지 입장 던전 가봅시다. 야, 요게 재밌다 재미없다 호불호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동속도에 관련된 부분이 좀 빠른다든가 공속에 관련된 부분이 조금 빠르게 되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앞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달라지겠죠. 자, 스킬 쿨 타임 같은 경우도 조금은 바뀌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자, 부화장으로 이동. 이거 여기다 넣고 부화 시작. 세 시간 걸리네요. 출석 보상으로 받아주고요. 도감 효과도 있네요. 꼬마 드래곤 별 하나, 별 두 개, 별 세 개. 자, 폭풍의 흑염, 돼지왕, 그리즐리. 자, 쭉 있고요. 와, 많다. 자, 오른손 무기에 관련된 부분 쭉 장비 도감 있습니다. 갑옷도 있고요. 자, 뽑으면 뽑을수록 오백 개의 다이아를 주는 것 같은데요. 등급마다 조금씩 차등은 있습니다. 이렇게 받아주면요, 솔찬히 얻을 수 있는 부분 챙겨가시면 좋겠네요. 자, 여기서도 왼손 무기도 받아주는 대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갑옷도 챙겨갑시다. 모두 받기 이런 거 있었으면 좋을 텐데 여기까지 받아줬고요. 펫도감도 오픈하면 오픈할수록 도감 효과도 있지만은 또 다이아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네요. 자, 랭킹입니다. 육십삼 챕터. 이거 언제 시작하셨길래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거야? 자, 우선은 랭킹은 사천칠백이십삼. 그래도 인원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자, 요거 받아주고요. 미션 봅시다. 반복으로 받을 수 있는 미션 요런 거 받아주면은, 자, 모두 받기 이런 거 없나? 돌파 미션, 장비 합성 미션 이런 거 받아주고요. 자, 일 일 미션 받아줍니다. 주간 미션도 있고요. 다이아에 관련된 부분은 솔찬히 퍼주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겠죠. 자, 스테이지를 계속해서 전진할 수도 있고요. 자기 투력이 된다면은 그 챕터에 관련된 보스를 쭉 가서 한 방에 도전할 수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영웅 눌러주고 능력치에서 체력도 좀 올려줘야겠죠. 공격 속도라든지 이동 속도라든지 뭐 이런 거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우선 봅시다. 승급 도전 여기 있네요. 견습은 승급이 됐고요. 검술 사 단, 최종 공격 이십 퍼센트, 체력 천 증가, 코인 획득량, 드랍 아이템 확률 영 점 오 퍼센트 증가. 자, 사우라비부터 쭉 있는데요. 숙련검사 도전 과연 가능할지. 자, 보자. 어, 가능해 보이는데? 어, 아직 보스는 안 나온 상황이죠. 이 제한 시간 안에 이걸 다 뚝갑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가능하나요? 체력은 버텨주는데? 야, 가능하겠다 이거. 야, 근데 타격감 이거 뭐냐 이거? 좀 아쉽긴 하네요. 보는 재미가, 아, 그래요. 우선은 분신이 개방됐습니다, 여러분들. 확인. 자, 요걸 오토로 클릭을 해놓으시면요, 이 데미지가 쫙 찰 동안은 계속해서 여기 있는 분신이 나와서 이중으로 데미지를 주는 것 같네요. 이게 또 다 떨어지면 다시 찰 때까지 기다려지는 건가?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아, 이거 다 찰 때까지는 delay가 좀 있습니다. 자, 유물 뽑은 거 있죠, 여러분들. 뽑은 걸로 레벨업. 자, 그러면 최종 공격 일 퍼센트 증가. 여기서 하나 더 올려주면은 즉살 확률 증가 영 점 영오, 타임 스톤 세 개 올려주고요. 야, 이건 확률이 없다, 여러분들. 어떤 게임들은요, 유물을 쭉 뽑잖아요. 그리고 나면은 이 레벨업을 시킬 때 확률이라는 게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재료를 많이 모아도 확률적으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그냥 뽑기만 잘 해놓으면은 그 재료로서 쭉 올릴 수 있는 것 같죠. 자, 또 일괄 레벨업도 존재를 합니다. 어, 요건 괜찮다. 뽑기만 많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좀 아쉬운 게 코스메 관련된 부분을 현질로서만 살 수 있다라는 거, 요거는 조금은 아니다, 많이 아쉽네요. 자, 여기서는 보석을 또 얻을 수 있는데, 어, 이 보석을 그냥 뚝딱 패는 건데, 패는 것만큼 여기 재화가 쌓이네요. 지금 십만큼 다이아 쌓였고, 야, 다이아 십만큼밖에 안 주는 건 아니겠지? 아하, 십 다이아 주네, 여러분들. 괜찮아 괜찮아. 퀘스트를 받고 오백 다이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죽은 자의 무덤 이런 것도 좀 괜찮거든요. 강화석 받는 부분이죠, 이거는. 뚝딱 해주고. 오, 강화석 솔찬히 주는데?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야, 이속 맘에 안 든다. 공속은 그려니 하는데, 야, 이거 좀 아쉬운데. 이거 만들다만 게임 같은 느낌. 이거 호불호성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저들 보면요, 지금 반응이, 아, 이십 렙 달성을 해야 이걸 볼 수 있는 거야? 아하, 그래요. 뭐 요런 느낌. 자, 장비 강화도 가봅시다. 강화. 자, 왼손도 강화, 방어구도 강화. 요런 느낌. 아, 강화 확률은 존재하네요. 자, 우선 버프 활성화에 관련된 부분, 이걸 살지 말아야 될지 구독자분의 반응도 좀 봐야 되고, 개인적으로 조금 더 즐겨봐야 야, 이거 좀 잡고 갈 만한 게임이겠다 라는 느낌이 받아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간단하지만 쌍칼키우기 좀 기대한 게임 중에 하나였는데 아쉬움도 많이 남는 게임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빠이염.